최적의 입지, 대단지 브랜드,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단 하나의 선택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김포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입니다. 천칠백육십구 세대 브랜드 대단지의 위험, 계약금 오 퍼센트, 전매 가능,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김포시 풍무동 양도지구 도시개발사업지 내에 위치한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 총 열여덟 개 동 천칠백육십구 세대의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전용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타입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남향 위주의 넓은 동간거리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탁월한 설계를 자랑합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육 개월 후 전매 가능, 그리고 일부 세대 환매 조건까지 갖춘 유연한 분양 조건으로 내 집 마련 부담을 대폭 낮췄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약 팔백 미터 거리에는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이 위치해 있고 향후 서울 오 호선 연장 계획까지 예정돼 있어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또한 사십팔 번 국도, 제이 외곽순환도로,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등 서울 및 수도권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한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출근시간 기준 마곡 약 오십 분, 여의도 디엠씨까지 약 육십 분 내에 출퇴근 가능, 서울 핵심 업무지역 접근성 이 정도면 충분하죠. 단지 인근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홈플러스, 씨지브이, 국민체육센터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풍부하며 새장터공원, 선수공원, 프리무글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풍무초, 풍무중, 양도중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김포고, 유명 학원가까지 근거리에 위치, 자녀 교육까지 걱정 없는 입지입니다. 단지에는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샤워실, 작은 도서관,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스터디 카페 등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버랜드 조경 특화 설계가 적용되어 입주민 만족도 높은 프리미엄 주거단지를 완성합니다. 해링턴 라운지, 그린스퀘어, 해링턴 플라자, 물테마 놀이터, 해링턴 아뜰리에 등 테마, 수변 휴게 공간도 있어 삶의 질까지 높여줄 여유로운 일상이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생활, 미래 가치까지 완벽한 이곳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지금이 아니면 기회를 잡기 어렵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전매 가능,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좋은 동호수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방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그럼 유니트 보러 가보실까요?
자, 저는 칠십사 에이비씨 타입 중에 칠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왼쪽에 신발장 네 칸 들어가 있습니다. 흑경 처리로 해서 거울 효과까지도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팬트리 룸입니다. 칠십사 타입 치고는 현관 팬트리 룸 사이즈 괜찮게 뺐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시죠. 자, 칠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뺀 칠십사 타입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 해링턴은요, 칠십사 타입과 팔십사 타입 주력이라고 합니다. 사이즈 넓게 뺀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 연예인분이 또 이렇게 홍보까지 하네요. 한참 잘 나가시는 분이죠. 자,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미터 사를 자랑하고 있고요. 개방감 너무나 좋은 통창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자, 반대편 주방이 여기는 괜찮겠는데요. 주방이 화이트와 블랙 톤으로 좀 맞췄습니다. 그래서 약간 젊으신 분들을 좀 타겟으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금 이제 저희 어머니 때 같으신 분들은 원목, 약간 우드톤 좀 포인트를 좀 좋아하시죠. 아, 냉장고 자리 삼 단 냉장고 이쪽에 자리 될 거고요. 식탁 자리는 사 인에서 많게는 육 인까지로 될 거로 보입니다. 넓게 조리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상부장이랑 상판 다 블랙톤으로 좀 맞췄고요. 환기창까지 잘 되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 한번 보시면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딱 세로 저렇게 직렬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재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 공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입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며칠 안 됐어요. 굉장히 손님분들도 엄청 많습니다. 자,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안방이고, 안방에도 에어컨 되는 모습. 자, 발코니 확장 들어간 부분 참고 한번 부탁드릴 거고요. 자, 이쪽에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드레스룸이지 않나 싶습니다. 웬만한 팔십사 타입의 볼 법한 드레스룸인데요. 사이즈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돼요. 폭이 이 미터가 넘어가고요. 환기창까지 크게 잘 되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고요. 자, 안방 욕실입니다. 자, 안방 욕실 샤워 부스로 잘 마무리 해놨고요. 공간분리 잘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화이트 하고요. 밝은 이미지를 주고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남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이쪽 방인데요. 여기는 조금 특이하네요. 대부분 세 번째 방이 가장 제일 작기 마련인데 이쪽에는 두 번째 방이 조금 더 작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소개된 방들이 좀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판상형 구조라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쪽에도 유상 옵션이지만 넣게 되면 이렇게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들어갈 거로 예상됩니다. 자, 이쪽 보시죠.
자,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좀 더 커졌죠. 그래서 이쪽 방은 충분히 성인분도 쓸 수 있고요. 확장 비용이 들어간다 하시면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여다시 붙박이장을 기본 옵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해도 괜찮을 걸로 보이고요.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죠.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욕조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조금 더 사이즈가 커질 우리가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실 욕실이었습니다. 자, 복도 팬트리 빠져 있었죠. 이쪽에 한번 보세요. 확장 들어가면 기본 옵션으로 사이즈 넓게 빼놨습니다. 오, 팬트리는 굉장히 큰데요. 자, 확실히 주력인 만큼 칠사 타입인데도 크게 크게 뺐어요. 이렇게 영상 티비에 같이 나오는 타입을 바라보고 있고요. 자, 판상형 타입과 타워형 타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풍무 해링턴인데요. 아직 팔사 타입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타워형으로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오늘의 국민 타입 팔사 비 타입, 저는 타워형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안쪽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을 네 칸이나 넣어놨습니다. 자, 흑경 처리로 해놔서 거울 효과까지 있고요. 자, 팔사 타입은 당연히 팬트리 룸이 훨씬 더 커졌겠죠. 아, 사이즈 굉장히 커진 팔사 현관 팬트리 룸을 보고 계십니다. 자, 들어오시죠. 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손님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제 아마 김포에서 이제 마지막 육억대라고 해서 오신 건지, 개발 호재, 이제 노선이 이제 인천 이 호선과 오 호선이 또 추가 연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게 된다 하면 굉장히 이제 출퇴근이 서울까지 진입로가 빨라질 것 같습니다. 자, 타워형을 바라보고 있고요. 거실 사이즈는 무려 사 미터가 훌쩍 넘어가는 대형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발코니 확장 부분 들어갔다는 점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천장 시공했고요. 이 미터 사를 자랑하고 있네요. 자, 여기에 또 하이라이트는 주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팔사 비 타입 타워형은요, 주방이 요렇게 잘 이쁘게 뺐어요. 자, 확장으로 같이 묶어놨습니다. 이어져 있어요. 일체형이에요. 조리대도 쓰시고요. 자, 식탁 자리는 육 인 식탁 자리 당연히 확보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유상 옵션이지만 키 큰 장으로 유리 수납장까지 잘 넣어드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요. 냉장고 자리도 삼 단 냉장고 당연히 들어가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깊숙하게 들어와 보니 상부 전기 쿡탑과 전기 오븐 레인지 이쪽에 자리가 배치될 거고 환기창까지 잘 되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대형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주방 옆 다용도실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딱 세로 직렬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도 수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복도 팬트리를 먼저 한번 보고 가볼게요. 아까 현관 팬트리룸도 굉장히 컸는데 여긴 더 커졌습니다.
웬만한 알파룸 사이즈 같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커진 복도에 있는 팬트리 룸, 두 번째 팬트리 룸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하이라이트는 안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만 봤을 때는 조금 작아 보이는데요. 뒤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다용도실도 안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빨래 건조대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고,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드레스룸이 짠하고 숨겨져 있어요. 들어오시죠. 어, 이런 구조가 또 특이하네요. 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도 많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반대편에 보시면 자, 안방 욕실인데요. 샤워 부스로 공간 분리 잘 해놨습니다. 자, 수건장부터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이 두 번째 방입니다. 앞서 칠십사 타입과 동일합니다. 칠십사 타입도 두 번째 방이 좀 작고요. 세 번째 방이 조금 더 넓었는데 이 팔십사도 같이 똑같이 이어져 가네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입니다. 충분히 성인품 쓸 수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 넣게 된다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넣어놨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이 확실히 더 커진 게 영상으로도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충분히 성인분도 쓸 수 있고요. 성별을 다른 자녀분도 쓸 수 있지만 넓은 드레스룸 해도 괜찮을 거로 보입니다. 자, 확장 옵션 넣게 된다 하시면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 넣어드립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네, 메인 욕실 욕조 시공 잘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더 커진 거실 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어떻게 잘 보셨을까요? 새로 오픈했습니다. 김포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 현재로도 네 군데 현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고촌 자이도 있고요. 풍무 롯데캐슬도 있고, 이제 또 오픈했네요. 풍무 해링턴과 또 장기동의 케이씨씨 스위첸까지. 김포가 앞으로 뜨지 않나 조심스럽게 한번 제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마지막 육억대였고요. 특별한 이벤트 행사 중이니까요. 꼭 영상 한번 전화 주신 다음에 여기 현장 꼭 한번 방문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거로 보입니다. 자, 타입 여러 타입 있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